팔 회전 메인 매치는 킹스 갬빗입니다. 킹스 갬빗은 투표를 통해 결정된 공유 카드로 변형 hold'em을 진행해 칩을 획득하는 게임입니다. 이번 게임에서 네 명의 본 플레이어는 자신을 도와줄 조력자와 팀을 구성합니다. 즉, 본 플레이어 한 명과 조력자 한 명으로 구성된 네 개의 팀이 존재합니다. 게임은 베팅룸과 투표룸의 두 장소로 나뉘어 진행됩니다. 첫 번째 장소인 베팅룸에서는 각 팀에서 한 명씩 출전해 변형 hold'em을 진행합니다. 최초의 각 팀은 이백 개의 베팅칩을 받습니다. 플레이어들은 매 라운드마다 정해진 만큼의 칩을 ante로 제출하며 ante는 한 개에서 시작해 새로운 세션이 시작될 때마다 두 배로 증가합니다. 플레이어들은 원한다면 언제든지 ante로 베팅칩 대신 garnet 두 개를 제출할 수 있습니다. 단, ante 이후로는 베팅의 garnet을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이후 각 플레이어는 손패를 두 장씩 지급받습니다. 그리고 preflop 단계를 패스하고 바로 flop 세 장을 오픈한 후 첫 번째 베팅을 진행합니다. 일반적인 hold'em 진행 방식에 따라 체크, raise, call, fold를 이어가고 턴이 오픈된 후 두 번째 베팅을, river가 오픈된 후 세 번째 베팅을 진행합니다. 이때 본 게임에서는 일반적인 트럼프 카드 오십이 장에서 무늬별로 이부터 오까지의 카드를 제외한 삼십육 장의 카드만이 사용됩니다. 따라서 flush와 full house의 서열을 바꾼 다음과 같은 족보 서열이 사용됩니다. 손패 두 장과 공유카드 다섯 장을 조합해 가장 높은 족보를 구성한 플레이어가 승리하여 베팅된 칩과 garnet을 모두 획득합니다. 베팅룸에 참여하지 않는 네 명의 플레이어들은 투표룸에 입장합니다. 투표룸에서는 hold'em의 공유카드를 결정하기 위한 투표를 진행합니다. 최초의 각 팀은 오십 개의 투표칩을 지급받으며 새로운 세션이 시작될 때마다 삼십 개씩 추가로 지급받습니다. 라운드가 시작되면 flop 카드 후보 여섯 장, 턴 카드 후보 세 장, river 카드 후보 세 장이 공개됩니다. 그리고 베팅룸의 네 플레이어가 지급받은 손패가 모두 공개됩니다.
이를 바탕으로 플레이어들은 서로 자유롭게 대화 및 협상을 진행, 이후 원하는 카드에 비공개로 투표합니다. 투표칩은 보유 한도 내에서 원하는 만큼 사용할 수 있으며 여러 카드에 동시에 투표하는 것 또한 가능합니다. Flop 카드 후보 여섯 장 중 최다 득표한 세 장이 flop 카드로 선정되어 배팅룸에 전달됩니다. 같은 방식으로 턴 카드 후보 세 장 중 최다 득표한 한 장이 턴 카드로 선정, 그리고 리버 카드 후보 세 장 중 최다 득표한 한 장이 리버 카드로 선정되어 배팅룸에 전달됩니다. 동률이라면 더 왼쪽에 놓인 카드가 전달됩니다. 한편 게임은 네 개 라운드가 한 세션으로 묶여 진행됩니다. 각 팀은 세션 시작 전마다 주어지는 팀별 회의 시간에 이번 세션의 네 개 라운드 동안 자신의 팀이 받게 될 손패 네 쌍을 미리 전달받습니다. 이를 토대로 세션 전략을 구상한 후 각자 한 세션 동안 위치할 장소를 결정하여 이동합니다. 두 장소는 완전히 분리되어 있어 의사소통이 불가합니다. 그리고 한 세션이 끝나기 전까지는 위치한 장소를 변경할 수 없습니다. 같은 방식으로 게임을 반복 진행하여 배팅칩을 모두 잃은 팀은 탈락합니다. 그리고 일찍 탈락한 순서대로 사 위부터 이 위까지의 순위를 매깁니다. 만약 동시 탈락이 발생한다면 해당 라운드를 시작할 때 더 많은 배팅칩을 보유하고 있던 팀의 순위가 더 높습니다. 일 위 팀의 본 플레이어는 우승자가 되어 생명의 징표 한 개를 획득합니다. 그리고 나머지 세 명의 본 플레이어는 함께 데스매치에 진출합니다. 그럼 잠시 후 게임을 시작하겠습니다.